You need a cold shower to snap out of the illusion.
이거 갈아야 되는데. 갔다 올게. 어제는 많이 안 뒤척이고 잤어요. 역시 이게 사람이 육체가 피곤하면 <laughs> 정신과 육체가 동시에 피곤하면 잠이 바로 오나봐. 그러니까 좀 더 육체를 이렇게 체력 소모를 시켜야겠어. 오늘은 좀 일찍 끝나면 저 타이어를 좀 갈아봐야겠어요. 저 지금 사놓고 갈지를 못하네.
You don't even see it coming till shit hits the fan.
네, 감사합니다. 앞쪽에 차량 있어서 천천히 진입해주세요.
원래 오늘 라이브 하려고 했는데 그 주님이 저번에 이렇게 카메라 스위치 해주는 그 새로 산 거 있잖아요. 그걸로 제 차에다 뭔가를 하는 거를 카메라 여러 대 설치해 놓고 이렇게 그 구도 바꿔가면서 해보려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게 이렇게 막 작업이 진행이 안 될 줄 몰라갖고 저는 솔직히 그저께 끝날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저께 끝나고 어제는 이제 좀 편집 좀 하고 오늘은 그걸 해야겠다 그랬는데 그저께 어제 오늘 하는 게 지금 한 탄이야. <laughs> 지금 생각보다 작업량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요즘에 핸드폰이 자꾸 이렇게 터치가 안 돼. 아이패드도 그렇고. 아직 바꿀 때 안 됐는데. 감사합니다.
Easy, easy now.
오! 아.
Easy,
잠깐 오늘 조금 후달리는데? <laughs> 어우, 다리 풀려. 아주 막막하군. 근데 이제 이런 걸 봐도 담배 생각이 나진 않아요. 오늘은 꼭 요 차를 타고 갈 수 있기를.
easy, easy now. Easy.
아, 역시 3일 연속은 너무 힘들다. <laughs> 저번에 스마트키 할 때도 그때도 보통 1탄 찍는데 막 2, 3일씩 걸렸거든요. 근데 그게 뭐 한 2시간, 3시간 이렇게 작업하고 가는 것도 아니고 막 하루 종일 뭐 12시간, 14시간, 15시간 <laughs> 막 이러다 보니까는 그렇게 하면 좀 너무 힘들더라고. 그리고 이게 문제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지금 제가 3일 동안 연장 촬영을 했잖아요. 그것도 용량을 꽉꽉꽉 채워서 했으니까 512기가를 3번, 그러니까 이제 1테라가 넘는 건데 <laughs> 여기 이렇게 촬영을 해놔 버리면은 당분간 촬영을 못해요. 이거를 빨리 편집을 해야 또 다른 거를 할 수가 있는데, 그래갖고 조금 이게 delay 되는 그런 것도 생기고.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편집 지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편집을 얼른 해야지 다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
Your girlfriend's gonna love it that you play in and you bend. Yeah. Do you even have one?
어?
캐스퍼다. 저 캐스퍼 처음 나왔을 때 예약이 뭐 무슨 몇 시간 만에 뭐 끝나고 뭐 막 그런다 그랬잖아요. 없어서 못 판다고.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도로에서 되게 안 보이더라고요. 요즘에서야 조금 한두 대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파트에선 처음 봤어. 저는 슈퍼카보다 저런 게 더 눈이 가더라고요. <laughs> 다리 풀려. 다리가 풀릴 땐 이클립스. 되게 뒷광고 같다. <laughs> 레이다, 레이. 저는 개인적으로 캐스퍼보다 레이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전에 제주도 갔을 때 저 레이를 렌트해가지고 다녔었거든요. 근데 여러모로 되게 좋은 것 같아. 경차치고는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는 하지만은 차가 작고 근데 실내 공간은 넓고 주차하기 편하고 경차 혜택 받고, 아무튼 여러모로 되게, 되게 좋은 것 같아. 오, 이런 건 어디다 쓰려고 하시는 거지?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지? 특별히 뭐 어디가 막 아프다거나 그런 데는 없는데 뭔가 힘들어. <laughs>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? 미래야, 뭔가 반응이라도 좀 해봐. 뭐 반갑다던가 꼬리를 한번 흔들어 준다던가.